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네이버가 주가가 재차 눌린 구간을 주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께나 많으신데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네이버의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오래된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 지금 이 상황에서도 사실상 공모에도 대량 보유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요? 주가는 단기적으로 눌린 구간을 주겠지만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최근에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 려주면서 신고가를 돌파를 할것 같은 분위기가 분명히 나와줬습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명확하게 네이버의 주가가 왜 지차 상승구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으면서 동시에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 때 어떤 방식으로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냐 위 아래 위 아래 엄청난 변동성을 동반을 하면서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결국보다 이 신. 고가를 돌파하는 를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을 엄청나게 붙어줄 수밖에 없었다고. 왜 그래요? 엄청난 재료가 터져주면서 주가가 실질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니까 개인들의 물량들을 엄청나게 붙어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하락 구간에서는 어떻게 한다? 개인들의 손절 물량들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지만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재료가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자신들의 물량들 매도했다 안 했다 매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네이버의 주가가 어느 구간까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거고 제차 상승 구간이 어느 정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리는데 당장에 네이. 네이버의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어떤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었어요? AI 관련된 종목으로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고 이 뒷부분을 기준점을 보신다라고 하면 두 나무와 합쳐질 거라는 얘기가 나와주면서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럼 이 구간을 기준점을 보신다라고 하면 보세요. APEC 당시에 잭슨왕이 직접적으로 와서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AI와 네이버가 함께 하겠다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죠. 그러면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엔비디아가 직접적으로 네이버와 협업하겠다라고 얘기를 했 했습니다. 그럼 사람들의 기대감이 어떻게 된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상승구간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함께 상승구간을 만들어내는데 이 기대감이 어느 정도 소멸을 한다 안 한다 소멸을 할 수밖에 없다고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에이팩이 이제 끝이 나고 그리고 특별한 이유가 나와주지 않으니까 주가 단기적으로는 하락구간을 만들어내지만 또다시 상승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앞구간에 이 앞구간에 구간을 돌보고 파를 하기 위해서는 결국보다 엄청난 돈을 쓰면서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이 하락 구간을 만들어 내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보다 어떻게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하락 구간을 만들어 내고 있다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확인해 볼수 있는 게 사실상 대차 거래를 중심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560만 주까지 늘어났다는 거 확인해 볼수 있죠. 근데 주가 실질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 내고 있는 구간 내에서 470만 주까지 대차 거래가 줄어들었다 줄어들지 않았다 줄어들었다는 거 확인해 볼수 있다. 그럼 사실상 쇼커버링이 발생을 했다, 했다. 쇼커버링이 분명히 발생을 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그만큼 하방압력이 강력하다 강력하지 않다 강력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주가가 또다시 상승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고 결국 주가 하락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 수급적인 요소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 영상과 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네이버가 어느 구간까지 하락 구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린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리는데 당장 우리가 차트를 봤을 때 조금만 길게 한번 보신느라고 하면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죠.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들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문재인 정권 당시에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고 이 하락 구간에선 어느 당시였습니까? 윤석열 정권 당시였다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박스권에서 매직 구간을 거치고 나서 돈을 쓰면서 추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 문재인 정권 당시에 네이버를 적극적으로 밀어주면서 주가 어떻게 됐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이뒷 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명확하게 이전에 저점 부분에서 박스권을 이루면서 횡보 구간을 거치고 나서 돈을 쓰면서 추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한 초입 부분이다, 초입 부분 아니다, 초입 부분이라는 걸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걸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이 지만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에 9월 25일부터 9월 25일부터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었던 주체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럼 그 주체로 인해서 그 주체가 자신들의 물량들 매도를 했는지 매도하지 않았는지를 파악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는데 보세요. 9월 25일날 이 박스권 상단 부분을 돌파를 하는 시점에서 한국투자증권과 신한투자증권 그리고 모건스탠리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여기에도 해서 메릴린치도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확인 확인해볼 수 있는 게 보세요. 한국투자증권은 자신들의 물량들을 어떻게 했다? 재차 매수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볼 수 있죠. 그리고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에 자신들의 물량들 일부분 매도를 했다는 거 확인해볼 수 있죠. 상당 부분 매도를 했다는 거 확인해볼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게 결국 메릴린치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졌다는거 확인해볼 수 있다고 지금 최근 들어서 얼마만큼 매수를 했어요? 100만 주를 매수를 했다는 거 확인해볼 수 있죠. 근데 왜 메릴린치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해서 보셔야 되냐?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네이버에 메릴린치가 뭔지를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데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된다라고 강조드렸어요. 돈을 벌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네이버에 메릴린치 뭐예요? 공매도 대량 보유자인 걸 확인해 볼수 있다고. 공매도 대량 보유자가 사실상 어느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습니까? 지금 이 횡보 구간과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어떻게 했다? 매집을 했다, 안 했다, 매집을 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주가가 재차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 하더라도 또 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 메를린치가 자신들의 물량들을 정리하지 않았다고. 그럼 오히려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뭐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010 7 1 9 8706이 번호로 간단하게 네이버라고 문자 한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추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어떻게 한다. 결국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데, 주가가 급등 구간에 만들어내고 있는 구간에서 앞으로 더큰 상승 구간이 나와 줄 거라고 예측을 하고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오히려 주가가 눌린 구간이 우리에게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린 구간 어떻게 한다. 최대한 활용하셔야 된다. 지금 오히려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제가 제 개인 휴대폰 번호까지 남겨드린 만큼 명확한 타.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신귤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 놓고3% 5% 약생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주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투자자라고 이야기하시잖아요 이게 왜 그러겠어요? 명확한 근거와 계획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는지 저 또한 그랬기 때문이다 저 역시 과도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신용 미수가 없으면 절대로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미수를 쓰게 된다고 하면 이거래일에서 3거래일날 사실상 승부를 내야 되는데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틀 만에 수억 원 이상도 잃어봤는데 그때 당시에 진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뿐더러 웃음만 나오고 잠만 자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참 뒤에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추억이고 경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부모님 생각에 어떻게든 다시 한번 일어나보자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칙대로 매매를 해보자 감정에 절대로 휘둘리지 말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웠고 그대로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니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게 좋은 경험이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절대로 저처럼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몇몇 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남을 도와주냐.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일지라도 돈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그렇다고 주변에 얘기라도 할 수가 있네 얘기도 못 합니다. 그래서 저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저 같은 사람 딱한 명만 있었다라고 하면 우여곡절 없이 실패하는 상황들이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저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를 최대한 활용해서 저와 함께 돈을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주식은 혼자서 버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제가 옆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방송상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내 시간이고 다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당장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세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외천 것이 오기 때문에 아마나 아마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내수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제출 버튼 눌러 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뭐 해드리고 있어요. 급등 종목 무료로. 공 강제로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들려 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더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코로나 당시 역대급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거와 똑같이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스싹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대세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 어떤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상승장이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고 라 하면 사실상 어떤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점차 점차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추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알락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볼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하락 당시에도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휴대폰 번호 몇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010 7162 8706 번으로 간단하게 지수라고 문자 한통 보내놓으시면 하락 당시에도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벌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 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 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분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금액을 벌어드릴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원 가지고 잔타해서딱 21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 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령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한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령, 매집, 우주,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진 무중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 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률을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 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날 실리콘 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게 따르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1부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62-8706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 제가 세령 매집 무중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